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나눌 이야기는 제 인생의 키워드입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고 중요하고 그리고 삶의 방향을 유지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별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매일매일 그 키워드에 관해서 적고 있는데, 자, 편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은퇴 후 50년, 감사, 웃음운동, 혼자 떠나는 여행, 진정한 자아의 발견, 성장일기 1000일, 성장 독서 1000권, 따뜻한 미소가 잘 어울리는 당신, 오늘도 활짝 웃어요. 함께해서 고마워요. 현명한 행동, 순수한 열망, 소망은 인생의 시작, 활기찬 노후 생활, 평온한 마음 상태, 쾌락의 쳇바퀴, 나는 의지력을 발휘하고 있다. 지금의 삶을 다시 한번 완전히 똑같이 살아도 좋다. 마지막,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가 제가 생각하는 인생의 키워드입니다. 일단은 살면서 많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큰 변동이 없는 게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키워드입니다. 제가 삶을 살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은 삶을 살았다고 얘기하진 할 수는 없어도 그래도 제가 느끼는 것은 그래도 약간 살아볼 만큼 살아봤고 그리고 인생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삶을 살면서 어떠한 인생의 키워드를 가지고 가야 되는지 한 번쯤 적어보셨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매일매일 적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한 번쯤 내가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것, 그리고 이 내용, 이 단어만큼은 내가 가능하면 죽을 때까지 가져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 나의 마음이면 좋겠다. 라는 부분을 적어서 여러분들 수첩에 넣어갖고 다니셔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집이나 사무실이나 책상이나 아니면 화장실도 좋습니다. 잘 보이는 곳에 적어 놓으시고 매일매일 바라보고 한 번, 두 번 외쳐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인생의 키워드가 여러분들 말 속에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여러분들 가슴속으로, 그리고 여러분들 행동에 의해서 바뀌게 될 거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 내셔서 꼭 시간 내십시오. 당장 오늘, 그리고 오늘 밤이라도 인생의 키워드 뭐가 있나 한번 적어보시고 그 키워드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최선을 다하셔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인생의 키워드 각자 있습니다. 그 키워드를 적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